안녕하세요. 철학의 사도입니다. 수많은 철학자들이 다양한 자신만의 사상을 내세웁니다. 그들을 이해하려고 할 때 매우 좋은 질문이 하나 있습니다. 그건 바로 데카르트에 대해 어떤 입장을 취하고 있냐는 겁니다. 근대 철학의 아버지라고 불리는 데카르트는 이성중심 철학의 최고 권위를 가지고 있으며 제 생각에 인간의 이성을 중시한 철학의 전통에서 플라톤에 이은 넘버 투라고 불려야 하지 않나 싶습니다. 이런 이성중심의 철학의 데카르트에 대해 철학자들이 어떻게 생각하는지, 어떻게 비판하는지를 알아보는 것이 그 철학자에 대한 이해와 철학사의 그림을 그리는 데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럼 먼저 데카르트에 대해 아주 간단히 알아보죠. 인간은 생각하는 동물입니다. 이 생각한다는 것이 바로 인간의 존재를 증명해주는 것이며 인간의 우월성을 입증해주는 것입니다. 이 생각이라는 것은 영혼이라고도 할 수 있으며 이는 욕망덩어리인 육체보다 뛰어난 것이며 사실상 육체 없이 존재하는 것도 생각 가능합니다. 이 이성은 진리를 찾는 데에 쓰여야 합니다. 대륙의 합리론, 즉 이성 중심의 철학은 영국의 경험론과 대척점에 있습니다. 영국 경험론의 대부라고 할 수 있는 것이 바로 데이비드 흄입니다. 흄은 데카르트가 경험 없이도 가지고 있는 본유관념이라는 것이 없다고 주장합니다. 지식도 관념도 모두 경험 이후에 생기는 것이며 이성만을 통해 진리를 알 수 있다는 것은 독단이고 편견이라고 주장합니다. 인간은 감각의 다발체로서 다양한 경험과 그것에 따라 생기는 감각에 사는 존재입니다. 그런데 그런 감각을 벗어던지고 이성만으로 세계를 볼 수 있다는 것은 오만이라는 거죠. 스피노자는 데카르트를 비판하기에 앞서 데카르트의 계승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같은 합리론 계열로 평가를 받는데요. 스피노자가 데카르트와 같이 이성을 중시했으면서도 달라지는 것은 데카르트의 이원론을 일원론으로 통합했다는 것입니다. 데카르트는 영혼과 몸을 구분하는데요. 데카르트에 저서 방법서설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생각하는 본질은 어떤 장소도 필요 없고 어떤 물질적인 것에도 의존하지 않는다. 쉽게 말해 영혼이 있다는 건데요. 스피노자는 몸과 영혼을 통합합니다. 그래서 생각하는 이성과 몸이 느끼는 감정 전체를 하나의 실체로 보죠. 이를 두고 코나투스라고 이야기하는데요. 꽤 복잡한 개념입니다만 여기서는 간단히 이렇게만 정리하겠습니다. 온 정신과 온 몸, 온 감각 전체가 하나의 실체다. 하지만 데카르트는 정신만 실체라고 했으니 반쪽짜리다 라고 비판할 수 있습니다. 데카르트는 동물을 자동기계라고 했습니다. 또한 동물은 절대로 이성을 가지고 있지 않다고 했습니다. 요즘 동물 사랑하시는 분들 많은데 매우 화날 수 있는 이야기죠. 생명 외경 사상을 가진 슈바이처는 말합니다. 생명을 가진 모든 것에 대한 놀라움을 느끼며 경외심을 가지지 않을 수 없을 거라고요. 데카르트는 자신의 존재를 생각하는 나로서 이해합니다. 그런데 나는 내가 생각하는지 알지만 다른 사람이 생각한다는 것은 어떻게 알죠? 나도 사람이고 쟤도 사람이니까 쟤도 생각할 것이다 라고 논리적으로는 이해하지만 생각한다는 머리를 들여다볼 수는 없지 않습니까? 생명 존중 사상은 데카르트에 반대하여 이성적 인간이 아니라 생명을 가진 존재로 바라볼 것을 지적합니다. 그러면 사실 생명을 가진 건 인간뿐이 아니죠. 동물과 식물도 마찬가지입니다. 데카르트에게 생명윤리가 부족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라캉은 프로이트의 계승자로 정신분석학자입니다. 이성을 절대시한 데카르트. 하지만 인간은 이성적인 존재가 아니라 무의식에 지배되는 존재입니다. 이성과 영혼을 가지고 능동적으로 살아가는 존재가 아닙니다. 언어를 배우며 나도 모르게 입력된 세계관과 무의식에 따라 사고하는 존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이성을 발휘하여 스스로 생각하는 존재라고 바라보는 것은 엄청난 착각인 셈이죠. 라캉은 데카르트의 말을 뒤집어 말합니다. 나는 생각하지 않는 곳에서 존재하고 존재하지 않는 곳에서 생각한다. 생각하기 때문에 존재한다? 그러면 치매 환자는 존재하지 않는 건가요? 갓 태어난 아이들은요? 미쉘 푸코는 광기의 역사라는 책에서 옛날에는 신비의 시선으로 보여졌던 광기가 지금은 비정상적인 것으로 보여지는 것에 대해 지적합니다. 권력을 갖지 못한 자들이 비정상이 되는 현대사회의 폭력을 고발한 것이죠. 본인이 동성애자라서 이런 주장을 했던 걸까요? 미셸 푸코는 이 폭력의 근원이 데카르트의 이성만능주의, 이성우월주의에 있다고 지적합니다. 이성적이기에 우월하다? 이건 너만의 기준이라는 거죠. 시대에 따라 정상이라는 것은 늘 달랐으며 그것은 원래 자연적으로 정해지지 않았다고 푸코는 주장합니다. 지금까지 데카르트의 비판들을 살펴봤는데요. 저는 데카르트를 좋아합니다.
미안해요.
데카르트를 탈탈 털기 위해 이 영상을 찍은 것이 아니고 다양한 철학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생각해서입니다. 데카르트의 철학을 비판하는 기는 매우 쉽습니다. 하지만 그건 데카르트가 멍청한 소리를 해서가 아니라 가장 기본 원칙을 제시했기 때문이라고 봅니다. 헤르만 헤세의 데미안에 나온 대사죠. 새는 알에서 빠져나오려고 투쟁한다. 알은 세계다. 다양한 철학들은 데카르트라는 기본 알을 깨고 세상에 나오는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